자, 이제 스핀 들어가자.
네.
자, balls going down 해야지.
What's going down? Number back, please. Number 14? 네, many.
응. 자, number 14, red and even. 그렇지. 응, 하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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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래서 저쪽으로 좀 놓고, 그 다음에 주변 정리.
돈
그렇지, 그렇지. 그거 하고. 그렇지. 응. 확실하게 이렇게 숫자 이렇게 다 보이게끔 해놓고, 자, 먼 곳부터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리면서, 그렇지. 자, 내려서 저쪽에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날씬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밀면 이렇게 안 나오게 이렇게 한 번에 쭉 이렇게 밀어줘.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.
네.
부어서 한 배, 두 배 해주고, 자, 이거 먼저 제일 작은 거부터 pay 해주고, 몇 개였지 이거?
아,
이거 그렇지, 5개지.
다섯 개.
그렇지, 5개. 책 5개 pay. 자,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. 여기 하나지? 자, 요거 모양꼴이 몇 개지? 요거?
어, 네.
69였지? 그렇지. 요거가 69야. 그럼 요거 하나만 더 하면 되네? 이건 몇이야?
17?
17. 자, 그럼 이거를 일단 70으로 잡아볼까?
네.
70에다가
87. 아, 17,
그렇지. 그래서 2를 빼주면 되겠지.
86.
그렇지. 그러면 86이지. 만들어 볼까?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마켓 들고, 자, bets down please.
아, bets down please.
Bets down please. 그렇지. 자, 그 다음 stacking 하고, 자, 이제 다음번 이제 또 들어가 보자.
네.
성원이.